네, 검은사막 모바일 워리어 PVP 50레벨 달성으로 고레벨 스킬 광기 어린 돌진을 사용법 가이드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스킬 구성은 기본적으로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세팅은 비슷해요. 근데 다른 건 하나 있어요. 제가 그 워리어 PVP 최종본 올린 거 있잖아요. 거기에는 전진검술이 여기 자리에 들어갔어요. 이 광기 어린 돌진 자리에. 근데 전진검술을 빼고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PVP 영상 들어가기 전에 미리 얘기해 드릴게요. 얘 콤보로 못 써요. 이 광기 어린 돌진은 콤보로 못 씁니다. 근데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 나머지 7개의 스킬을 전부 다 콤보로 활용한 다음에 지명강타로 때린 다음에 상대가 일어날 때쯤에 얘를 써요. 근데 얘가 좋은 이유가 공격 준비 중도 전방가드고요. 돌진 중도 전방가드예요. 그래서 상대가 무슨 스킬을 쓰든 안심하고 들어갈 수 있어요. 나는 무조건 안 맞는다는 생각으로. 거기에 PVP 타격당 피해라는 게 유일하게 붙어있는 스킬이라서 PVP 시에는 거의 되게 딜이 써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예, 스킬 레벨 올리면은 엄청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PVP 하면서 계속 고심했던 게 있는데 뭐냐면은 대부분 직업마다 이 피회복 스킬 있잖아요. 워리어를 예를 들면 분노의 외침. 근데 이 피회복 스킬들은 거진다 슈퍼 아머가 없더라고요. 그러면은 대부분 상대분 플레이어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콤보를 많이 맞춰가지고 피가 많이 깎이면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나도 때려야지 해서 스킬 타격을 노리는 플레이어. 두 번째 상황, 피회복 해야겠다 인데 이 상대방 피회복 스킬을 끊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전장을 꿰뚫는 창이 이게 스킬 이제 심화까지 다 찍으면 굉장히 빨리 나가고 거리도 굉장히 길어서 제가 요걸로 피회복 스킬 끊어보려고 노력해봤는데 얘도 맞추기 굉장히 어려워요. 상대방 피회복 스킬을 끊는 게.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 콤보를 다 쓰고요. 이 광기 어린 돌진을 거리를 살짝 내가 도망가는 척하고 써볼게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일단은 시작 콤보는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시면 상대방이 이제 들어가면은 허치는 걸 빼고 꿰뚫는 창, 그 다음에 빼고 때리고, 그 다음에 평타이타, 그 다음에 찔러 매치기, 그 다음에 지명강타 때려요. 이 다음에 빠져요. 빠진데 여기서 쓰는 거예요. 아, 나가지. 여기서 써야 돼요. 쓰면은 이게 유도가 좋아서 따라가거든요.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데미지 봐라. 깜짝 놀랐다. 친구 노리고 잡아서 때리고 평타 한 대 치고 전진 검술이 없으니까 찔러 매치기가 나갔어야 되는데 힘드네요. 펄어비스 빨리 빨리 조속하게 여기서 이거 쓰는 거예요. 대놓고 써도 돼요. 네, 보셨죠? 안 맞아요. 제가 상대만 때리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판정은 되게 좋은데 이게 선타로 이제 첫 스킬로 진입하기도 어려운 게 delay가 너무 심해요. 스킬 delay가 맞추고 나서 좀 멍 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킬이 연계가 안 돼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스킬 다 맞추고 상대방이 이제 피해복이나 이런 거 할 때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상황 치는 거 보고 이제 때리고 전진 방패진공 잡고 그다음 평타 1타 찔러 배치기. 아! 화가 난다. 원했던 상황이 안 나왔어요. 그죠? 방금 보셨나요? <laughs> 방금 보셨나요? 네, 광캐 어린 돌진을 썼는데 이게 맞춰도 문제가 되는 게 2타를 때리잖아요? 그럼 가만히 있어요. 왜 그런 건지 모르겠어 도대체. 부제로 좀 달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워리어 고랩 스킬 이대로 괜찮은가? 네, 그렇게 할게요. 자, 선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세요. 그래서 대놓고 써요. 썼죠? 네, 이 맞췄어요. 맞췄죠? 이 기회가 왔죠? 근데 방금 멍 때리고 있어요. 네, 노답이죠, 이거는. 상대 피해복. 예, 아까 처음에 생각했던 걸 한번 그대로 진행해봐 봅시다. 그리고 스킬 체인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보여드릴게요. 스킬을 만약에 제가 콤보로 들어간 거 알려드릴게요. 꿰뚫는 창, 그 다음에 때리고 전방가드 잡았죠. 아, 다시 한번 잡았죠? 잡은 스킬을 쓴 스킬을 이제 기본 공격키와 쓴 스킬을 눌러서 스킬 슬롯을 체인지 하세요. 예, 그러면은 다른 스킬을 이제 사용할 일은 없습니다. 쓴 스킬, 썼던 스킬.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때리고 돌진 찌르기, 방패진공 잡고 쓴 스킬을 눌러서 때리고 1타 때리고 찔러 매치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없죠? 그냥 이걸 때리자 그냥. 야야야, 이분 나보다 레벨이 낮은데. 아싸, 스킬 끊었다. 좋아. 잡아 잡아. 네, 1타 때리고. 아, 아쉬워라. 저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상황은 그게 아니야. 이렇게 어거지 스킬 써줘 그냥. 때리고. 아이고, 피해보고 그냥 대놓고 하시네.
딜이 생각보다 괜찮죠? 저분 스펙이 나보다 높은 건가? 딜이 이렇게 좀 생각보다 시원하게 안 들어가네요. 피해복 쓰고, 그리고 꿰뚫는 창을 쿨 타임 때 뭘로 들어가나 했는데 방패진공으로 들어가세요. 문의하신 분이 있는데, 예, 방패진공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때리고 평타 치고 찔러 매치기. 오케이. 그 다음에 전진 검술이 없으니까 평타 1타를 누르는 거예요. 여기서 대놓고 이제 이거 쓰는 거예요. 한 발자국 다가가서 잡아매치기 쓰세요. 잡아매치기 못 맞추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얘기해드린 거예요. 네, 콤보로 들어가죠. 안 된대. 잠깐만, 잠깐만. 이기고 싶어. 이기고 싶어요. 이기고 싶어요. 아, 졌다. 맙소사! 뭐지? 뭐죠? 그래서 광기 어린 돌진은 콤보 시작용도 아니고요. 중간에 콤보도 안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요격, 추격용? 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평을 내려드리면. 그래서 때리고, 근데 대놓고 하긴 좋아요. 확실히. 대놓고 그냥 나 스킬 쓴다. 이건 좋아요. 보이겠네. 스킬 막 자기 멋대로 막, 아, 진짜 정도껏 해야 될 텐데. 대놓고 마무리해 볼게요. 그냥 쓰면 돼요. 상대가 뭘 하든. 그죠? 예. 이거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요거는 제가 봤을 적에는 길드전이라든지 다대다 전투에서 요긴하게 더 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황혼의 상처도 다 노답일 것 같아서 그냥 이 55레벨 안 되고 안 써봤는데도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콤보용도 아니고요. 마무리 이제 상대가 넉다운 됐을 적에 맞추는 용도가 되려나. 워리어는 각성이 답이다. <laughs> 이거 쓸데없는 준비 모션만 없었어도 되게 괜찮았을 것 같고, 이거 2타를 이제 맞춘 상태에서 이러고 멍 때리고 이렇게 주춤하고 있어요. 저 바보같이 저 뭐 하는 거지? 많이 아쉽습니다, 솔직히. 솔직한 말로는 저는 여기다 그냥 전진검수를 쓸 것 같아요. 아쉬움이 좀 많이 남긴 하는데, 최종평, 광기어린 돌진 나쁘지 않다. 근데 좋지도 않다. 이제 써먹으려면 써먹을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상황을 알려드렸다시피 콤보 7개를 다 맞춘 상태에서 이제 그 광기 어린 돌진은 상대가 일어났을 적에 그냥 대놓고 써도 되는 스킬이라 추가 상황을 이제 유리하게 이끌어 가려고 써도 된다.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펄어비스가 이 광기 어린 돌진에 대한 문제점을 알고 선모션과 후 모션을 없애주게 되면은 콤보용으로도 써먹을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어려워요. 그래도 저는 이제 한동안은 근데 이렇게 세팅돼서 PVP 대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대놓고 쓴다는 스킬의 메리트가 있어서 약간 발키리의 무적 타이밍 스킬 같은, 한동안은 계속 활용해 보겠습니다. 고레벨 스킬인데 솔직히 다른 스킬보다 딜이 더 있을 거고요. 전방 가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거의 무적에 가깝거든요, 써보니까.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이걸 편집해서 올려야 되니까.